작은 크기지만 놀라운 화질과 성능을 자랑하는 스타일닥터 커튼 필요 없음 미니 휴대용 프로젝터를 만나보세요. 이 소형빔 프로젝터는 어디서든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 집안의 벽이나 천장에 바로 투사할 수 있으며 필요 없는 커튼 걱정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
Artlist dot i o.
초고화질 레이저 기술로 선명하고 생생한 영상과 선명한 색감을 제공하여 홈시어터 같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 가볍고 휴대가 간편해 여행이나 야외에서도 손쉽게 활용 가능하며 다양한 공간에서 최고의 엔터테인먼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집에서도 외출 시에도 언제 어디서나 최고의 영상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미니 프로젝터가 정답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